안녕하세요. XRP holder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XRP가 계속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홀더분들께서도 굉장히 걱정들 많이 하실 겁니다. 이거를 더 매수해도 괜찮을지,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게 고민이실 수 있는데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홀더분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지금 XRP는 큰 틀에서 보면 이런 네모칸 안에 갇혀 있다라고 먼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주봉상의 이제 흐름을 먼저 가서 한번 보자고요. 저는 지금 XRP에서 가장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는 게 3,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왼쪽 네모칸의 구간, 여기가 바로 이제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한 구간이고요. 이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해서는 뒤에 이제 2차에 대한 파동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이제 여기 7월이죠. 7월까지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이 3,000원의 가격대를 계속 지켜줬지 않습니까? 근데 요 당시에도 우리 홀더분들이 이거 XRP 끝났다 끝났다 막 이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나서 다시 또 쉬어가다 보니까 지금도 다 끝났다 끝났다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건 계속해서 지금 여기 대략적으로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그냥 한 3,900원 정도, 뭐 약 4,000원 정도 저는 기준으로 계속해서 사실 그냥 횡보하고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결국은 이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라는 거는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당장 XRP가 어떤 큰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는 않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4시간 봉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 혹시 보이십니까? 지금 조정을 받을 때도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또 오늘도 마찬가지, 어제도 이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거 그대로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밑에서 지금 누군가는 물량을 다 받아 먹고 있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매매에 대한 방향성을 잡으셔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은 어떻게 잡는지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는 이유는요, 저는 홀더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4284원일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지금 여기 4,300원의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격을 넘어가지 못하면은 XRP는 또 살짝 눌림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또 하나의 수익을 챙겨가겠다라고 분명히 대놓고 말씀을 드렸죠. 이때 4283원 언제 말씀을 드린 거냐면 6일 전 9월 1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9월 19일 날 이후로 결국은 4,300원의 가격대를 뚫어주지 못하니까 바로 눌림 조정이 왔다라는 걸 이해하실 거예요. 저는 매매하는 스타일 자체가 진짜 단순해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 있습니다. A라고. 우리가 밑에서 잡았어요. 그러면 A라는 가격까지 갑니다. 근데 이 A라는 가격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 돌파를 하지 못하고 밑으로 눌려버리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야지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코인이 계속해서 위로 쭉쭉쭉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올라갔다가 조정 주고. 근데 지금 이 현재 구간은 뭐예요? 4,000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혀 있다라는 거. 저는 그래서 오히려 XRP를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하면 이렇게 눌렸을 때는 저는 최대한 싸게 매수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대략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가격대는요. 저는 그냥 여기 3,800원 그리고 3,900원 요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거래량이 다시 한 번 더 XRP가 터져야 되는 건 바로 머리 위에 있어요. 4,300원이라는 가격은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매매하는 방식은 제가 방금 설명드렸다시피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다시 한 번 더 눌리기 때문에 저는 미리 하방에다가 배팅을 해놓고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 결국은 불안하신 이유는 뭐냐면 보유하신 물량들이 손실로 바뀌니까. 그죠? 그러면은 오히려 하락에다가도 배팅을 해놓으면 우리가 헤지 수단으로 삼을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런 방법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도 같이 공유를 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에서 홀더분들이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XRP 홀더분들 방식 간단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010-5769-9123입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우리 이 XRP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좀 변동성이 클 때는 홀더분들한테 어떤 식으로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방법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하라는 대로만 잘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XRP를 그냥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아, 얘 또 박스권 안에 하단까지 내려오겠구나. 박스권 아래에서 또 물량 잡고 있어야지. 그래서 저는 그냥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롬바드 있잖아요. 1370원일 때 이것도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공략했어요? 잘 보시면, 그리고 이 롬바드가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바로 현재 주가 위에 있습니다. 얼마라고 했어요, 제가? 1450원. 보시면 좋다라고 분명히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목도 뭐라고 했어요? 마지막 탈출기에 잡읍시다. 언제 올려드렸어요? 이거 3일 전에 9월 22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면 어때요? 정말 마지막 탈출기에 나온 거 맞아요? 지금 다 떨어졌잖아요. 제가 언제 촬영했어요? 9월 22일 날에. 그리고 그 다음날 고가 2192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4시간 봉으로 가서 아까 얼마에서 거래량 터져야 된다고 했죠? 정확하게 1450원의 가격에서 거래량이 진짜 빵 하고 터지기 시작을 했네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만 잘 활용하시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만 보셨더라고 하면 그래도 약 30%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가져가셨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XRP 홀더분들 까먹지 마시고 010-5769-9123입니다. 우리 홀더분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지정해가지고 같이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조금 재미가 없을 때 있잖아요. 좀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섞어가면서 꼭 매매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지금 조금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 거 상당히 저도 기분이 좋진 않습니다. 자, 다만 누군가한테는 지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 이렇게 네모칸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사실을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